네, 반갑습니다. 래끵입니다. 이번 영상에 사용될 무기는 현재 들고 있는 이 무기, 바로 쌍룡검입니다. 다시 한번 다룰 때 된 것 같더라고요. 어느 댓글을 보았는데 청룡 언월도로 바람을 피웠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음, 한번 다뤄야겠다. 아, 한번 다룰 때 됐다. 쿨 한 바퀴 돌았다. 그래서 쌍룡검으로 회차를 진행하겠습니다. 바로 가볼까요? 같이 가시죠. 아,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쌍룡검 너무 오랜만인데? 아니, 난 잘할 수 있어. 차! 나! 공격해! 그렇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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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야! 그렇지! 자, 이제 이 패 가기 전에 좀 때립시다. 좋았다. 아! 마무리는 멋있게! 헉! 마무리는 멋있게. 아! 마무리는 멋있게 패링으로 갑니다. 어! 마무리는 멋있게 패링으로 갑니다. 컷. 음, 뒤잡음 못 참지. 강공, 약공. 아! 조금 늦었다. 아, 이건 좀 빠르다. 걸어티. 이것까지 막아주고. 흑! 자! 자, 자, 아. 마무리. 아, 이거 쌍룡검 진짜 너무 오랜만이라 그런가? 아, 되게 못하네? 왜 이렇게 못하지? 아, 이게 아닌데. 자, 일단 얘가 공격하겠죠? 받아쳐줍시다. 그 다음에 강공 차지해주고, 또 공격하는 거에다가 요렇게 한 번 더 강공 차지. 또 공격하겠죠? 요렇게 강공 차지. 또 공격하겠죠? 요렇게 강공 차지해주고 약공 해준 다음에 빠져서 앞짝. 이제 이 패겠죠? 이 패 번개를 한번 받아치기 해볼게요. 요렇게 강공 차지, 약공 잡기니까 피하고요. 자, 공격하겠죠? 빨랐죠? 음, 받아쳐주고요. 아, 이런. 한번 공격해준 다음에 슉슉슉. 아, 이런 제기랄. 마무리는 패링으로 하겠습니다. 컷.
좋아, 자신감 붙었으니까 녹여야지. 봐주지 않아. 왠지 못할 것 같았어. 이것도 이것도. 아, 막는 거 말고. 오! 그렇지. 이제 감 좀 잡았나? 그렇지. 그렇지. 앞자. 자. 자, 자. 등짝. 자. 자, 자, 빠지고. 지금! 그렇지. 마무리는 패링으로 가자. 컷. 개죽이는 괴롭혀야지. 찔르고 빠진 다음에 셔셔셔. 성공. 뭐야, 왜 광고차지 안 나가? 맞고, 아, 이렇게 안전하게. 아, 패링으로 다운시켜야지. 어, 빨랐다. 앞잡. 어, 재결할. 오케이, 성공. 가만히 둬도 끝나죠? 이 패로 갑시다. 자, 약공. 어, 어차. 자, 싹, 싹, 앞잡 못했네. 자, 으아! 위험했다. 자, 마무리는 멋있게 패링으로 컷. 가볼까요? 검은 토끼단 잡으러. 일단 시작하자마자 산성 발라주고 얘 공격하는 거 맞춰서 요렇게 요렇게
Boy is mine! Mine! Root for me, brothers!
도망쳐. 요렇게 잘 가고.
Oh no! Knock him out, bro!
너의 차례야. 아! 자, 패링으로 마무리.
So this is Geppetto's puppet, huh? Gotta admit,
싹. 아, 너무 빨랐다. 요렇게 싹, 싹 빠지고 앞으로 간 다음에 앞잡. 뭘 못했네? 너무 셌나? 요렇게.
마무리! 어딜 달려와. 오랜만이다 인형의 왕. 쌍용검으로 맞이하는 거 재밌겠는데? 자, 시작하자마자 전기 발라주고 앞으로 달려가면서 강공, 강공, 앞으로 달려가면서 강공. 음, 너무 빨랐죠? 자, 이건 성공하면 됩니다. 아, 실패했죠? 개 같은 거. 촉 맞고 찔러주고 강공차지 맞고 이렇게 성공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내 말 좀 들어줘. 뒤로 빠져주고요. 강공차지. 오케이, 본의치 않게 성공을 했네요. 자, 마무리. 이 패로 갑시다. 자, 이제 또 시작하자마자 전기 발라주면서, 자, 얘가 날라오는 거에다가 맞춰주면서 공격을 하면 되겠습니다. 강공차지를 뒤로 빠졌다가 맞고 맞고 맞고, 이거는 이렇게, 어? 야, 왜 못 맞춰? 이건 예정이 없었잖아. 맞고 요렇게, 어? 셋, 넷, 다운. 강공 차지, 강공, 강공, 아, 강공. 이거는 강공 차지로 튕겨내면 불새난격은 씹을 수 있습니다. 자, 공격하겠죠. 날라오는 거 강공 차지로 튕겨내주고 패링 성공. 다운됐죠? 자, 이제 앞으로 때려가지고 때린 다음에 앞자 달려가면서 강공, 강공, 강공으로 마무리하면 로미오는 쉽게 잡을 수 있죠. 쌍용검 개사기. 아, 이거 빅토르 실수만 안 하면 되게 빨리 잡을 수 있는데. 자, 일단 달려오는 거를 셔셔셔 요렇게. 그 다음에 강공 차지, 강공 맞고 약공 빠진 다음에 강공 차지. 우와씨, 실패했어. 마무리를 지어줍시다. 달려오는 거를 받아치기. 아! 맞다, 잡기 하지. 이거 잊고 있었다. 피 채워주고 두 번째 거는 바로 성공. 자, 자, 잡기죠. 어, 피해준 다음에 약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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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공으로 뒤로 빠지고 공격하겠죠. 오! 오! 이거는 받아쳐주고 강공 차지 빠지고 약공, 약공, 강공으로 뒤로 빠진 다음에 마무리. 왜 마무리가 안 됐지? 이거나 드셈. 앞으로 달리면서 얘가 럴컨지 아닌지 확인하고, 럴커 아니네요. 그럼 뒤로 쭉 빠졌다가 화염. 아, 뭐, 아이씨, 막았는데. 샤샥! 자식아, 그래, 이 타임 끝났다. 이제 나의 시간이다. 아, 회피. 이거 한번 쳐준 다음에 패링 준비하죠. 빨라. 어? 이게 됐네? 빠른 줄 알았는데? 오케이, thank you. 고마운 패턴. 대주고. 아! 이게 아니야. 앞으로 달려가면서 강공 빠져주고, 빠져준 다음에 촥. 자, 앞으로 달리면서 강공, 약공. 어, 뭐야, 스태미나 없어. 괜히 피 한번 채우죠. 오케이, 패링 성공. 뒤로 빠졌다가 맞고 맞고 빨랐다. 피하고. 어? 죽을 뻔했다. 자, 의대. 어, 다운. 강공 차지 해준 다음에 앞잡. 앞으로 가서 강공, 약공, 강공, 그 다음에 강공, 강공 차지. 아, 빨랐다. 한 번 더 하죠? 아, 이건 받아 쳐줍시다. 첫 번째 건 실패했으니까. 톡. 어, 다 썼어? 너무 막 먹었나? 괜찮아. 잡았으니까. 자, 산성 발라주면서 앞으로 가면서 퍼펫, 스트링, 빵! 약공, 그 다음에 강공! 차지를 성공시켰어야 되는데 대주고 맞고 막, 막 피 채우고 막, 막, 막 막으라고 좀 맞지 말고 대기랄. 오? 됐네? 앞짝 앞으로 가면서 강공. 어? 내가 원한 건 이게 아니었는데. 달려가면서 강공. 안돼! 나 그냥 찌르긴 줄 알았어. 잡기 말고. 지금이야! 이게 아닌데. 멋없게 끝났네. 음, 이건 조금 부끄러울 수도. 자, 화염. 앞으로 오면서 할 때 바로 강공, 강공 차지로 튕겨내주기. 강공. 맞고, 맞고. 네, 또 공격하겠죠. 자, 이제 뱉기. 빠져준 다음에 한 번 더 공격하고 빠져서 둘 다 잡기. 안 돼! 피 채워주고. 바사삭. 으짜! 패링으로 쳐준 다음에 강공 차지, 앞잡. 자, 강공 차지 해주고, 강공 차지 해주고, 그럼 마무리. 알아서 죽어요.
오케이. 막내 컷. 마무리 지어주고, 마무리 지어주고, 탄성, 피 채워주고, 강공 차지, 강공한 다음에, 아우! 이게 안 닿았어. 지금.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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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죽음으로 다운.
I'm not wasting any more time. I live for the fight and the climb. I think that the pain that's deep inside is what defines. So I won't give up, I'm gonna make it to the top. What's in my way, I swear I'm never gonna stop. I can see it on my face and I swear I won't be back up. 'Cause I'm going something, blow their heads up.
Show me everything you have, puppet of Geppetto.
야이씨. 페이지 전환.
영감, 내가 지금 굉장히 화가 나 있어.
I knew you You're I better from my own.
그 네 친구 시몬 마누스 때문에. 그래서 당신의 비밀병기 좀 내가 아작내야 될 것 같아.
You can become a real Come to me, my son. I never bound you to the Grand Covenant like the other puppets because of Carlo's memories within you.
까불지 마라. 그런다고 네가 날 이길 것 같니? 이 패에서 보자.
How dare you? You're just a puppet. Nothing more.
어, 나 안 봐줘. 자, 강공 차지해준 다음에 앞잡. 갑자기 궁금한 거 생겼네?
You're someone who's under.
걔네.
Who knows?
아, 잘 가라. 마무리는 투포환이다. 네, 이렇게 해서 쌍룡검으로 회차 마무리했고요. 이 무기를 어, 오랜만에 잡아서 그런지 패링 타이밍을 제대로 읽지를 못하더라고요. 락사시아까지는 재밌게 했는데 시몬에서 어, 조금 화가 났거든요. 뭐 못하니까 어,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거죠 뭐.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